오늘 아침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의 말씀과 시편 오십이 편, 오십칠 편 말씀을 우리 자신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사울 왕을 피하여 아둘람 굴 안으로 피신하는 다윗의 이야기가 중심 내용인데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은 다윗이 아둘람 굴로 피신하는 상황이며 환난을 당한 사람들, 빚진 사람들, 마음이 상한 사람들이 모여들어 다윗을 지지합니다. 지도를 잠깐 보시게 되면 사울이, 에, 사울 왕을 피하여 다윗이 피신하는 여정들을 잠깐 지도로 한번 지역 이동을 살펴보도록 하죠. 예, 가드라고 하는 지역이 있지요. 예, 좌측 중앙에 가드, 예, 아둘람 굴 옆에 피신하게 되지요. 그 다음에 이제 모압의 미스베, 오른쪽 중앙 하단에 모압 미스베로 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대 헤렛수풀이라는 곳이 있죠. 중앙에 보면 굵은 글씨로 헤렛수풀 여기로 피신하게 되고, 그 다음에 우측, 예, 중앙 상단의 라마 아래에 있는 모압의 놉 땅의 아히멜렉에게 피신하게 되는데, 사울 왕이 다윗을 찾아내기 위해서 이 놉 땅에 팔십오 명의 제사장을 살해하게 되는데, 이때 아히멜렉의 제사장 아들 아비아달이 다윗에게로 피하는 내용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하여서 예, 광대한 지역을 예, 도피처로 삼아가는 내용들을 지도로 확인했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나아가십니다. 첫 번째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하여 가드, 아둘람굴, 모압의 미스베, 유대 헤렛수풀, 놉 땅의 아히멜렉에게 피신하고 사울 왕이 놉 땅의 제사장 팔십오 명을 살해하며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다윗에게로 피하는 내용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다윗은 가드를 떠나 아둘람 동굴로 피신했습니다. 그의 형제들과 집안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다윗을 만나러 그곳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뿐 아니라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빚진 사람들, <coughs> 현실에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그의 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의 지도자가 됐는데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사백 명 정도나 됐습니다. 거기서 다윗은 모압 땅 미스바로 가서 모압 왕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하실지 알려주실 때까지 내 부모가 와서 왕 곁에 머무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하고 부탁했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그들을 모압 왕에게 맡겨두고 떠났고 다윗의 부모는 다윗이 요새에 있는 동안 모압 왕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때 예언자 갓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요새에 머물러 있지 마시오. 유다 땅으로 들어가시오. 그리하여 다윗은 길을 떠나 헤렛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울은 다윗과 그 일당들을 찾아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울은 손에 창을 들고 기브아 언덕의 에셀나무 아래에 앉아 있었고 그의 모든 신하들은 그를 둘러서 있었습니다. 사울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잘 들으라, 베냐민 사람들아. 이새의 아들이 너희 모두에게 밭과 포도원을 주겠느냐? 그가 너희 모두를 천부장이나 백부장으로 삼겠느냐? 그래서 너희가 나를 대항해 음모를 꾸몄느냐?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언약을 맺었을 때도 그것을 내게 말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너희 가운데 누구도 나를 염려하는 사람이 없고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시켜 오늘이라도 매복했다가 나를 치라고 한 것을 말해주는 사람도 없구나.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들 가운데 서 있다가 말했습니다. 이새의 아들이 놉으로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을 만난 것을 보았습니다. 아히멜렉은 그를 위해 여호와께 여쭈었고 먹을 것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었습니다. 그러자 왕은 아히둡의 아들인 제사장 아히멜렉과 놉에 있는 그 집안의 모든 제사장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모두 왕 앞에 왔습니다. 사울이 말했습니다. 잘 들어라, 아히둡의 아들아. 아히멜렉이 대답했습니다. 예, 내 주여 말씀하십시오. 사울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어떻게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려고 할 수 있느냐? 어째서 네가 다윗에게 빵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서 그가 오늘이라도 매복해 있다가 나를 치게 하려고 했느냐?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의 신하들 가운데 다윗만큼 충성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는 왕의 사위이며 왕의 친위 대장이며 왕의 집안에서 존경을 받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까? 내가 그를 위해 하나님께 여쭈었던 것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왕께서는 이 종이나 이 종의 집안을 문책하지 말아 주십시오. 왕의 종은 이 모든 일에 대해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자 왕이 말했습니다. 아히멜렉아, 너는 분명 죽을 것이다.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안도 죽게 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왕은 곁에 있던 호위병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돌아서서 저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저들도 역시 다윗의 편을 들고 있다. 저들은 다윗이 도망친 것을 알고도 내게 고하지 않았다. 그러나 왕의 신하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여호와의 제사장들 치기를 꺼렸습니다.
그러자 왕이 도엑에게 명령했습니다. 네가 나서서 저 제사장들을 쳐라. 그리하여 에돔 사람 도엑이 나서서 그들을 내리쳤습니다. 그날 그는 고운 삼베 에봇을 입은 제사장을 팔십오 명이나 죽였습니다. 그는 또한 제사장들의 성 놉에 들어가 남자와 여자 아이와 갓난아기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쳐 죽였습니다. 그러나 아히멜렉의 아들이요 아히둡의 손자인 아비아달은 몸을 피해 도망쳐 나와 다윗에게로 갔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모두 죽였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말했습니다. 그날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는 걸 보고 그가 사울에게 분명 말할 줄 알았다. 네 아버지의 온 집안의 죽음은 다 내 탓이다. 나와 함께 있자. 두려워하지 마라. 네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내 목숨도 노리고 있으니 나와 함께 있으면 무사할 것이다. 아멘. 두 번째 시편 오십이 편 <clears throat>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은 자신을 제거하려는 사울 왕을 피해 피신할 처소를 찾아다니면서 스스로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은 멸망하게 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들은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는 믿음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시편 오십이 편 일 절 말씀. 너 힘센 사람아, 왜 네가 저지른 못된 짓을 자랑하느냐. 하나님의 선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못된 짓을 꾸미고 있구나. 마치 카, 날카로운 면도날처럼 속임수를 쓰고 있구나. 너는 선한 것보다 악한 것을 좋아하고 의로운 말보다 거짓말을 더 잘하는구나. 이 간사한 혀야, 너 집어삼키는 말들이라면 뭐든지 좋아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너를 영원히 멸망시키시리라. 그분이 너를 끌어내어 네 장막에서 뽑아내시고 산 사람들의 땅에서 너를 뿌리째 뽑으시리라. 의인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그를 비웃을 것이다. 하나님을 자기의 힘으로 삼지 않고 자기 많은 재물만 믿고 사악함으로 힘을 키운 사람은 저렇게 되기 마련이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올리브 나무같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영원토록 의지합니다. 내가 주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 영원히 찬양하겠고 성도들 앞에서 선하신 주님의 이름을 받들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하여 아둘람 굴에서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다윗 자신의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하나님께 찬송드리며 자신이 새벽을 깨우리라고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일 절 말씀. 오 하나님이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내 영혼이 주님을 신뢰하오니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난이 지나갈 때까지 피할 것입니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나를 위해 무엇이든 하시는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그분이 하늘로부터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삼키려는 사람들을 꾸짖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신실하신 사랑과 그분의 진리를 보내실 것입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있습니다. 불이 붙은 사람들 가운데 누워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사람의 자손들인데 이 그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 혀는 날카로운 칼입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하늘보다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영광이 온 땅을 덮게 하옵소서. 그들이 내 발을 걸려고 그물을 쳐두니 내 영혼이 원통합니다. 그들이 내 앞에 구덩이를 파놓았지만 결국은 그들 스스로가 빠지고 말았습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해 노래하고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아 깨어라. 하포와 수금아 깨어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오 주님, 내가 백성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민족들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인자는 커서 하늘보다 높고 주님의 진리는 구름에게까지 이릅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하늘보다 높임을 받으시옵고 주님의 영광이 온 땅을 덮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구약성경의 다윗과 신약성경의 사도 바울처럼 어려운 환난에서도 눈물과 감사와 기쁨으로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는 것처럼 우리도 성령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찬송과 영광과 기쁨과 감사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